야, 여기 정말 그림의 한 장면이네요.
아, 이 청평호의 아름다움을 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까지 신선한 공기가 부는 것 같아요.
느껴지죠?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볼거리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청평호를 둘러싸고 뭐 워터 스포츠며 아침에 갔던 새공원이며 뭐 너무 즐길 게 다양하니까 또 이따가 여기 동물원도 있다고 해요.
동물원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그냥 실버타운이 아니고 그냥 가족들이 놀러 오시는 곳이에요.
야, 어떻게 지금 느낌은요, 체감상 해외 놀러 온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해외 같지 않습니까?
진짜.
실버타운의 의미가 시니어를 위한 마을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곳은 건물만 실버타운이 아니에요.
정말 건물 밖을 나가도 시니어 혹은 가족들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있으니까 뭐 전체 인근을 실버타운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것 또한 전원형 실버타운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소영이 갑자기 엎드려서 뭐 하세요?
저희 지금 유격 훈련하고
아, 귀여워. 거북이 아니에요? 어머, 얘 누구야?
뒤에 카피바라.
어머, 나 같이 이렇게 지내는군요.
세상 귀여운 친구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더라고요.
정말 주변에 정말 볼거리, 놀거리들이 많네요.
귀여워. 위치도 기가 막히네요. 실버타운 바로 앞에 있는 거잖아요.
자, 들어가세요.
와, 어르신들 모시고 구경 간 거예요?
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게 발톱 수달이야.
어머니 저기 보세요. 우와, 거북이 있어, 거북이.
어머, 대박.
야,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전문가적 식견으로는 아마 한 100살 정도는 돼 보입니다.
300살
300살이요?
300살.
우와.
카피바라, 카피바라. 얘 뭐 주래, 뭐 주래.
카피바라.
카피바라.
이거 줄게. 옳지. 아이고, 맛있게.
아이고, 잘 먹네.
동물에게 먹이를 주면서 교감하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죠.
소영 씨도 하나.
여기 뭐 코앞이 동물원이니까 부담 없이 뭐 와서 먹이도 주고 시간 보내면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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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너 물려 그러다가.
뺏어 먹어.
아, 뺏어 먹는다. <laughs>
네. 아, 요즘에 애완 거북이도 많이 키우고 지금 저 친구 카피바라도 키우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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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똑똑하다.
근데 우리 손자가 미국에서 7월에 와요, 나를 만나러. 그럼 여기 꼭 데리고 와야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여기 아이들 오면 정말 좋겠어요.
아, 세상에 거북이가 따라다니네요.
할머니, 할아버지 뵈러 올 때 너무
예. 동물원은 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다 좋아하잖아요. 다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이렇게 만질 수 있고 먹이도 줄 수 있고 이러니까 좋아요.
이곳 동물원 건물은 어르신들 가족이 오면 피크닉 겸 해서 많이 놀러들 가신대요.
1층에는 동물원, 2층에는 아쿠아가든 카페, 식당까지 있어서 한 큐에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아유, 아이들처럼 좋아하시네요. <laughs> 근데 실버타운 주변에 이런 시설까지 합하면은 거의 뭐 테마파크급인 것 같아요.
잠시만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건강 체조는 아닌 것 같고.
아, 아닙니다.
사물놀이 동호회 분들이 신나는 풍물소리에 맞춰서 박수를 치신 겁니다.
아.
저 실제로 보니까 어깨춤이 막 절로 움직이더라고요.
오.
너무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전문 사물놀이패가 오셔가지고 연주를 하신 줄 알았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인데도 워낙 흥겹게 잘 호응해 주셔가지고.
실버타운 안에서 이렇게 또 어르신들 마음 맞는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네네. 아, 나이는 제가 많이 어리거든요. 네, 그런데도 어르신들이 잘 따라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고요. 단합도 잘 되고 특히 이제 어르신들 이제 연세가 많으시면 이걸 하시려면 일단 외우셔야 되잖아요, 가락고를. 머리 회전이 빨리. 네, 그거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시니어분들 사물놀이 난 이런 게 좋다 좀 말씀하실 게 있는 분 계실까요?
무아지경이에요. 아주 저기가 잡념이 없어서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다들 이게 단합이 잘 되고 또 흥겨워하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들어오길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어떤 스트레스를 받으셨길래
혹시 결혼은 안 하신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갑자기 사물놀이에서 부부 클리닉으로 바뀐 것 같거든요.
땅땅 하면 그냥
땅땅 하면서 스트레스 푸시는 거죠.
빨리 한번 자, 좀 이따 치시는 거 보시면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이.
아니야, 더 세게 쳐야 돼요.
네.
장구 쳐보니까 장구가 아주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재밌고 그래서 잠자고 있어도 쿵 덩덩 <laughs> 쿵 덩 이런 게 귓전에 막 아른거리고.
목소리도 고우셔가지고 장구 치실 때는 이렇게 치시다가 맞아요. 이런 <laughs> 또 아름다움이 느껴지시네요. 저도 사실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한 3년 정도 풍물반이었거든요.
오, 진짜요?
소영 씨가 사물을 하셨다고요?
아, 그럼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 초등학교 때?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땅을 보고 농사 짓고.
오!
오!
한다.
잘하네.
덩덩 쿵딱쿵 쿵딱 쿵딱 쿵딱.
와!
저도 풍물반이었어요.
어떻게 한 가닥 같이 하시죠.
네. 이야, 잘하네요.
우리네를 비춰주네.
와, 다들 좋아하신다.
반응이 진짜 좋았었어요.
그죠. 실제로 들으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이제 곧 춤 파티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본부장님 신나셨다.
본부장님이 마치 클럽에 온 듯이.
<laughs> 야, 자연과 사람이 함께 어울려서 이렇게 행복한 여생을 보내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여기서 체험 숙박을 한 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나와서 커피를 마시는데 그때 제 옆에 머리를 길게 딴 할머니 한 분이 잘 이렇게 고요하게 커피를 드시는데 마음이 살짝 흔들렸거든요.
네.
<laughs>
아, 저기 매니저로 아내분 와 계시잖아요.
예, 잘 정리하셔야 돼요. 뭐가 흔들렸다는 건지.
땀이 삐질 나셨어요, 또.
그만큼 세련되고 이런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아, 이런 분들이 여기 분위기에 참 잘 맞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뭐 제가 꿈꾸는 미래입니다. 저도 이렇게 흰머리 길게 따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여유를 즐기고 싶네요.
아,
저도 노후가 바로 그런 로망이 있거든요. 다 이게 백발이 돼서도 뭔가 멋을 낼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
예. 그쵸. 뭐 백발은 뭐 돈이 없어도 되는데 저렇게 약간 좀 느낌을 조금 분위기를 내려면 여기에 조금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좀 입주 비용이나 생활비가 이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네.
아니요, 틀렸습니다. 이곳은 시설의 규모나 위치, 서비스에 비해서 입주금이 동급 시설의 반 정도 되는 정도의 저렴한 편이에요.
반이라고요?
네.
응?
생활비는 다른 실버타운과 비슷하다 하더라도 입주 보증금에 있어서만큼은 비교 불가의 수준인 거죠.
와, 아니 정말이에요? 어느 정도길래요?
먼저 이곳은 22평과 34평 두 개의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인 가구가 살기 좋은 원룸형 구조인 22평은 입주 보증금이 1억 원, 그리고 월 생활비가 60씩을 포함해서 175만 원 정도 합니다.
와, 생각보다 막 비싸지 않은데요?
네.
그리고 부부 가구의 경우 방 하나, 욕실, 거실 겸 주방으로 되어 있는 34평 기준으로 입주 보증금은 2억 원, 그리고 월 생활비는 120씩 포함해서 284만 원 선입니다.
오, 와.
입주 보증금이 엄청 싸죠?
입주 보증금이 서울에 있는 실버타운하고 비교해도 반 이하고요.
네.
서울에서 1시간 거리, 수원, 여기 용인, 인천 있잖아요. 여기도 1시간 거리예요. 근데 거기에 비해도 반 정도밖에 안 돼요.
네. 아, 정말 마음에 드는 전원형 실버타운을 만나봤는데 이번에는 우리 이한세 박사님이 다녀오신 도심형 실버타운을 가볼 차례입니다.
네.
아니, 너무 좋다고 감탄을 이미 많이 하셨거든요.
아유, 저희가 훨씬 좋아요.
예, 일단 저기 박사님 다리부터 꼬고 얘기하시죠.
<laughs> 다리 이렇게 한번 제 전원형
예, 설명해 주세요.
네.
실버타운도 매력적이지만 지금부터 저희가 소개할 도심형 실버타운도 그에 못지않게 아주 매력적인
네.
이제 내리고.
곳입니다. 내리고.
예.
<laughs>
팀플이 잘 맞네.
정말로요.
네.
아니, 아우, 입만 아파 설명하기 입 아파 그냥 보시면 좋은데요.
야, 정말 기대됩니다. 과연 어떤 곳을 탐방하고 오셨을지 함께 가볼까요?
오늘 저희가 탐방할 곳은 서울 성북구에 위치한 실버타운이에요.
아니 그냥 도심도 이런 완전 그냥 생 도심 여기를 부르시면 어떻게 여기 실버타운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입이 이렇게 많이 나온 줄 몰랐네요.
태훈 씨 왜 이렇게 투덜거려요?
예, 아니, 좀 넘어지실 뻔한 거 아니에요?
뭐야?
<laughs> 예, 조심하세요.
<laughs>
아니 오늘 뭐 조금 고급지고 뭐 굉장히 살기 좋은 실버타운 소개시켜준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무슨 뭐 여기 도심 이거 버스 이거 타면 돼요?
아니. 굉장히 가까워요, 여기서.
여기서 가깝다고요?
네, 가까워요.
진짜 이 버스 정류장이랑 이 진짜 그냥 이 인프라 좋은 데서 가깝다고요?
그러면
자, 얼마나 가까운지 제가 제대로 한번 체크할게요.
가보시죠, 그러면.
가보시죠.
가보시죠.
어디로 가요?
어?
여기요? 아니 저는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약간 뭐 아파트
보세요, 여기입니다. 놀라셨죠?
아우 뭐가 뭐. 아니 잠깐만.
네.
그냥 대로변에서 한 몇 걸음밖에 안 들어왔는데 이게 실버타운이에요?
도심형 실버타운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왕복 8차선 도로에서 정문으로 바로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호텔로 좀 오해를 하신다고 해요.
진짜 호텔인 줄 알았어요.
진짜 이런 곳을 찾아내는 것도 마이홈의 역할이겠죠.
그렇습니다. 야, 규모가 엄청난 게 이렇게 어떻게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딱 숨어 있었네요.
자, 적어보세요.
예.
어버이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문구 있잖아요.
네.
예.
오른쪽 보면 저게 뭐라고 써 있어요? 영어로?
영어로, 아, 저거요?
CCM?
CCM. 네.
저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CCM이 뭐예요?
CCM, 영어. 영어죠. 알파벳.
<laughs>
C.
Consumer
오.
C.
Centered
오!
M.
Management.
아, 역시 박사님, 박사님.
이야, 역시 우리 박사님.
소비자 중심 경영이란 얘기예요.
오.
그건 뭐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은 들거든요.
당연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그냥 내가 소비자 중심으로 한다 이게 아니고요.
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인증을 줘.
아, 저게 그냥 자기가 갖다 넣는 게 아니라 진짜 저기 공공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국가 공인 인증서입니다.
그럼 엄청난 거였네.
그리고 실버타운의 대한민국 최초.
최초예요?
최초라고요?
오늘 제가 갔다가 가면은 이제 또 SCM이 붙을 수도 있어요.
와. S?
죄송한데 태훈 씨 또 무슨 소리를 하시려고 그러세요?
설마 S 그 S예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서태훈, Consumer,
예?
아이.
모바일. 예. 어쨌든.
아유, 지금.
일단은 그럼 한번 저희가 낱낱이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들어가 보시죠.
가보시죠.
야, 소비자 중심의 실버타운이 어떤 곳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와, 정말 쾌적하네요. 인테리어도 너무 고풍스러운 분위기로 잘 해놨는데요.
네, 거기다가요, 로비 한켠에는 어르신들이 가꾸는 식물도 있고요.
아기자기합니다. 귀여워요.
어머, 이거 꽃 핀 것도 너무 예쁘다.
어? 잠시만요. 근데 1층에 여기 잠깐만, 저거만 봤을 때 의원?
가만 있어봐.
어머, 병원이 안에 있는 거예요?
짜잔. 네.
의료 지원팀 이렇게 해서 보통 간호사분들이 계시는데 의사가 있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와.
와, 아니 의사 선생님이 계시면은 제가 만약에 여기 입주민이라면은 올 일이 안 생겨야 되겠지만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계시다면 마음이 뭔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야, 어르신들 만족도가 진짜 최상이겠어요.
그럼요. 그냥 뭐 계단 몇 개만 내려오면 바로 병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네. 얼마나 든든하실까요?
아이.
마침 또 진료받고 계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어머니 저기 여기 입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초창기에 왔어요.
2008년? 2008년 오픈해. 그때 아이고 16년 되셨구나 벌써. 17년째.
이제 17년 차. 그럼 17년 되셨으면은 지금 이제 연세가 한 77?
왜 웃으시지?
77 정도 되셨겠네요. 60세 정도에 들어오셨으니까.
올해 90세예요.
어머, 정말요?
진짜요? 어머니 전혀 근데 농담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안 보이세요? 엄청 정정하신데요?
여기는 그냥 내려가면 운동하고 부근에서 다 할 수가 있잖아. 내 아들이 자꾸 대전으로 오래 나를.
네. 어머니 모시겠다.
저번에 한번 오라 그래서 이사했다고 오라 그래서 갔는데.
네. 갔는데.
아들 댁에 가신 거잖아요. 아들 집에.
며칠 있으려고 갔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여기 실버타운이 너무 편하거든요.
만약에 종합병원에 가서 검사 받아야 할 일이 있으면은 가서 검사 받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서 약을.
그럼 약 처방도 여기서 내려주세요?
네, 그럼요.
이게 의사 선생님이 상주하고 계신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좋은 장점 중에 하나겠네요.
맞아요. 대학병원과 협력을 맺어서 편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여기가 1차 병원이에요. 만약 3차 병원 가시고 싶다. 그럼 여기서 의사 소견서 받아서 가시면 바로 가실 수가 있죠.
와.
근데 뭐
의료시설이 정말 체계적으로 잘 돼 있네요.
냄새 안 나요?
사우나 냄새 난다. 사우나.
사우나도 있어요.
아, 근데 뭘 또 이렇게 뭐 자랑하는 게 약간 눈빛을 이거 보면 너 깜짝 놀랄 걸 이런 눈빛을 보내세요.
들어가 보면 놀래.
사우나는 제가 아, 제가 뭐 실버타운
당연히 놀라게 돼 있어.
많이 투닥투닥 하시네요.
아니 근데 사우나는 뭐 그냥 그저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거 보세요. 잠시만 박사님.
예.
지금 저희가 실버타운 안에 있는 거 맞죠?
맞죠.
왜요?
아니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지금 오유 규모가 일반 대형 사우나보다도 큰 것 같아요.
어머, 진짜 사우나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정말 저희 동네에 있는 사우나보다 훨씬 커요.
진짜.
아니, 어르신들이 사우나 원래 또 좋아하시잖아요.
아우, 저도 좋아해요.
맞아, 언니도 좋아하죠.
야, 옆에 이발소도 있어요.
네, 남자분들 사우나 하고 이발까지 하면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죠. 근데 이게 굉장히 스페셜한 거 아세요?
여기 딱 봐도 규모가 스페셜한데.
온천수.
아우, 제가 뭐 개그맨이라고 이상한 서울 한복판에 무슨 온천수가 갑자기 왜 있어요?
서울이잖아요.
진짜 온천을 팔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여기 이제 착공할 때 땅을 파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뜨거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아.
예.
어머.
그런데 그게 온천수가 된 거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러니까 그냥 실버타운을 지으려고 땅을 팠는데 거기서 온천수가 나왔다.
원유 대신 온천수가.
아, 원유였으면 조금 더 이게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우리 시니어분들에게는 온천수가 나와서 더욱더 스페셜한 사우나가 생긴 거네요.
야, 진짜 좋으시겠다.
아니 근데 혹시 이 사우나 저희도 가도 될까요?
그러면 외부인에게도 개방이 되어 있고요. 대신 요금이 있어요.
대신 그 수익은 여기 계시는 어르신들에게 혜택으로 돌아간답니다.
잘 됐다.
오, 풀!
넓죠?
아니 뭐 수영장은 많이 보기는 했는데 이야, 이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근데 여기 수영장 말고 또 기능이 있어요. 수중치료실.
수중치료실?
네.
지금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릎 관절이 시원치가 않아요. 나이가 들었으니까.
아, 그래서 이제 아까 박사님이 말했던 수중치료 느낌인 건가요, 이것도?
그러네요.
네네.
네.
아니, 근데 어머니.
네네.
저는 지금 딱 뒤돌아 계시거나 팔방 보면은 아, 천연조라서 피부가 어떻게 이렇게 고우세요?
엄청 고우세요, 진짜.
아, 그렇죠. 여기가 무슨 물인데요?
온천수.
수영장도 온천수예요?
네, 네, 맞아요. 이곳 어르신들은 수영을 하면서 온천도 즐기는 거죠.
와, 부럽다.
대단하죠.
그래서 다들 이렇게 피부가 좋으신가 봐요.
정말 일석이조네요. 어르신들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야, 어머, 진짜 피부가 너무 매끈하시다.
얼마나 자주 오세요, 여기는?
매일 옵니다.
매일.
365일 동안 매일 출근합니다.
여기 무료예요? 어머니?
네, 네, 우리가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어서.
포함이 되고요. 아, 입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아, 전 다른 데서 한 5년 살다가 여기가 암반수, 지하 암반수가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무대기로다가 와가지고.
네, 어머니 여기에 근데 가끔 외부에서도 오시잖아요, 수영하러.
오죠.
뭐 체대생들도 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네. 남녀노소가 다 모이는 장소라 참 재미있어요.
네.
뭔가 약간 세대 간의 교류도 이루어질 것 같고 소통도 되고 더 젊어지는 기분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너무 자, 제가 나이가 제가 봤을 때 솔직하게 한 68?
어머니, 어머니 뒤돌아보세요. 제가 나이 맞춰볼게요.
네네.
이렇게 뒤에만 보면 38.
<laughs> 자, 이모 파이팅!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